네, 한승혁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네, 한승혁 선수 오늘도 중요한 역할 하면서 팀 승리했는데요. 승리 소감 들려주시죠.
네, 전반기 마지막 게임까지 이렇게 좋은 경기 할 수 있어가지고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네, 또 마운드에 오르면서 전반기 마지막 경기인 만큼 꼭 잘해야겠다 이런 의지가 또 불탔을 것 같은데 어떤 마음으로 마운드에 올랐을까요?
어, 삼 연전 내내 지금 팔도 계속 많이 풀고 있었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마지막 경기인 만큼 좀 집중해서 하려고 했는데 결과가 좋아서 다행입니다. 네.
네, 결국 이렇게 유종의 미 거뒀습니다. 전반기에 또 주역으로 꼽을, 꼽을 수밖에 없는데요. 전반기 스스로 돌아보면서 좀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 어떤 것들 있을까요?
어, 사실 시즌 초반에 되게 좋지 못했었는데 감독님 그리고 투수 코치님 계속 믿어주시면서 저도 계속 어, 분위기 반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겼었는데 어, 그 믿음에 좀 조금이나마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든 것 같아서 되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, 그리고 어, 상당히 좀 전반기를 되게 홀가분하게 좀 되돌아본 것 같습니다.
네, 너무 완벽했지만 그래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면 전반기 어떤 것들 있을까요?
음, 시- 시즌 초반에 어, 페이스가 더 좋았던 적도 있었는데 뭐 그로 인해서 좋았던 적도 있었지만 계속 어, 생각보다 유지를 오래 못한 것 같아서 어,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하면서 체력 운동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
네, 말씀하신 것처럼 날도 정말 더웠고 이제 내일부터 올스타 브레이크인데 좀 어떻게 보내실 예정인가요?
어, 일단은 좀 충분히 쉬면서 몸 회복을 좀 많이 할 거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뭐 러닝을 통해서 어, 다시 힘을 좀 키, 어, 키우면서 이제 후반기 좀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오늘 정말 마지막까지 정말 쫄깃했잖아요. 어떻게 좀 지켜보셨나요?
어, 분위기가 어, 좋긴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뒤집을 수 있는 힘도 분명히 좀 생겼다고 볼 수 있고 또 현- 마지막에 또 어, 현빈이를 또 믿고 있었는데 또 좋은 결과로 또 이렇게 승투수까지 좀 해줘가지고 어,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이 전반기 마무리하면서 좀 고마움을 전하고 싶은 분 있을까요?
어, 일단 지금 어, 집에 있는 제 와이프한테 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고요. 어, 항상 지금 날도 덥고 같이 고생하고 있는데 어, 항상 응원해주고 또 못하면 또 잘할 수 있게 또 격려도 해주고 어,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앞으로도 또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한승혁 선수 만나봤습니다.